기획보도 디지털 농업 사 점 영 시대를 연다 시간입니다. 스마트 영농의 발전은 기술 구현 속도에 발맞출 수밖에 없다고 오해하기 쉬운데요. 버섯 재배에 대한 열정으로 직접 데이터 농법의 새 시대를 열고 있는 김민수 대표를 손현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싱싱한 느타리 버섯으로 채워진 재배실 내부가 씨씨티비 화면 너머로 한눈에 들어옵니다. 사무실에 앉아 버튼을 누르면 재배실 엘이디 등이 들어오고 또 다른 버튼을 조작하면 물이 분사됩니다. 이처럼 편리한 영농 시스템에는 이 농장을 운영하는 김민수 대표의 노력과 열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고품질 버섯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버섯 재배에 특화한 소프트웨어를 만든 겁니다. 김 대표는 약 사 년 전 장비 개발업체를 설득해 버섯 재배의 네 가지 필수 요소인 온도와 습도, 빛과 이산화탄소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버섯을 키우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완벽하게 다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이제 선택하고 만드는 게 제 첫 번째 예, 목표였고요. 장점은 편리성이죠. 예, 굳이 농장에 있지 않아도 어디서든지 현장을 보고 제가 원하는 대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거.
또 마흔 개의 버섯 재배실을 비롯해 농장 곳곳에 백 대가량의 씨씨티비를 설치해뒀습니다. 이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휴대폰 앱을 켜면 언제 어디서든 팔천 제곱미터 농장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김 대표는 십육 년 전 가업으로 물려받은 버섯 농사에 스마트팜을 접목해 지금은 연매출 삼십억 원 이상의 벤처 농부로 거듭났습니다. 김 대표 농장에서는 하루 오 톤, 연간 천오백 톤의 버섯이 생산됩니다. 스마트팜 도입 이전에 비하면 생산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버섯 재배에 사람이 관여할 부분이 줄면서 스무 명의 직원 중 절반 이상은 상품 포장과 출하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 농장의 또 다른 특징은 원격 제어를 넘어 스케줄 재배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버섯이 재배실에서 자라는 칠에서 팔 일 동안 미리 입력된 데이터에 맞춰 자동으로 환경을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축적된 빅데이터들을 어, 활용해서 버섯이 크는 그 주기 동안에 모든 데이터 값을 한 번에 입력을 해놓고 네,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일정에 맞춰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재배법으로.
김 대표는 생육 데이터가 누적될수록 재배 시스템의 환경 제어가 더 정확해지고 생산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농장이 스마트팜 우수 사례로 뽑히면서 김 대표는 최근 다양한 강연을 통해 스마트팜 전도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기록이 되다 보니까 어, 뭐 오류가 발생했다든지 문제가 발생됐을 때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 대표는 스마트팜을 통한 버섯 재배에 아직 사람의 판단이 개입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모든 상황을 판단하는 스마트팜이 현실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쓰면 쓸수록 유용한 첨단 농업기술 스마트팜. 우리 농업의 혁신을 위한 핵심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손현진입니다.